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오늘 상한가랠리에서 준비한 주제는 마이너스 구백육십구억 적자에서 매출 칠조 흑자 전환, 오월 로봇 이기업 세계 일 위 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 적자가 난, 어, 시장이 바로, 어, 로봇 시장입니다. 로봇 업황 자체가 그래요. 그런데 어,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육 년도를 지나면서 매출이 칠조를 넘어설 것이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근데 그냥 단순하게 매출만 오르는 게 아니라 흑자 전환을 기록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도대체 이번 연도와 내년도에 어떤 변화가 있길래 흑자 전환을 예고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그 속에서 가장 빠른 흑자 전환과 함께 세계 일 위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 흑자 전환을 가장 빨리 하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기업은 어떤 기업인지 오늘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잘 시청하시면서 어떤 종목인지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선물을 더 드리고 있죠. 에이아이 반도체 급등 자료집이라고 해서 유리기판 액침냉각 관련된 종목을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해놓은 자료집이 있습니다. 앞으로 아, 반도체가 성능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발열 문제가 역시나 계속 대두될 텐데 이 발열을 잡을 수 있는 핵심 키워드죠. 이 두 가지 종목들 제가 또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 싹 다 보기 좋게 정리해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아직 못 받아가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해당 자료집 무료로 얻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앞서 설명해드렸던 내용입니다. 로봇시장 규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에서 육 점 칠조 원 규모고요. 어, 적자가 영업이익 적자가 육백구십육, 아, 구백육십구억 원 정도가 났습니다. 뭐 시장 성장으로 치면 뭐 부품이 좀 크긴 하네요. 근데 중요한 건 이천이십오 년에서 육 년도 매출 약 칠조까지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특히나 이 과정 속에서 흑자 전망이 예고가 됩니다. 아, 왜 자꾸 흑자 전망 왜 이렇게 중요하게 보냐라고 하면 흑자가 나오는 기업은 차트가 다르고 주가 움직임이 다르기 때문이죠. 이미 흑자전에 성공한 기업들은 주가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유일로보틱스, 어, 하이젠알엠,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이런 기업들, 혹은 뭐 이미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어, 시작한 기업들이라든가 아니면은 흑자를 기록 중인 기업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새롭게 삼성 계열사니까 사실 뭐 이 기업이 그 굶을 일이 있겠습니까? 어, 지금 이제 삼성향, 어, 공장들만 로봇 자동화해도 일감은 넘쳐나기 때문에 흑자 전환이 거의 뭐 확실시 되고 있는 기업이죠. 중요한 것들은 이런 흑, 실적이 확실시 되는 기업들의 주가는 항상 올라갔다가 조정받더라도 제자리까지 떨어지지 않고 고점에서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버텨준다는 겁니다. 실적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이요. 실적 기대감이. 그래서 우리가 이 로봇 관련된 기업들을 보실 때에는 이제는 다시 제자리까지 떨어온 기업들 중에서 이런 기업들 같이 레벨업 할 수 있을 만한 기업들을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딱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오 년도에서 육 년도에 흑자 전망이 예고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요렇게 대세 상승으로 이어갈 만한 종목들 저점에서 잘 골라볼 수 있겠죠. 제이의 레베-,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이의 뭐 유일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어, 우리가 찾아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봇 어떻게 흑자 전환하냐? 그 시기는 언제냐? 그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도 말에서 육 년도라고 보입니다. 특히 왜 그런 것이냐라고 하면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거의 확정된 게 있는데요. 바로 뭐냐면 전동기 최저 효율제를 도입합니다. 이 전동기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제조업을 할 때 기계에 들어가는 전동기 있잖아요. 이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그 동력 자체가 효율이 떨어지는 거는 앞으로 쓰지 마세요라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왜 이런 결론을 내렸냐라고 하면 뭐 그 친환경적인 부분도 있고, 예, 지금 현재, 어, 산업의 사이클을 돌리기 위해서도 있는데, 특히나 중요한 건 이에 따른 결과로서 단계적으로 의무화가 추진됐는데 이게 의무화된다는 겁니다. 어, 의무화되게 되면은 다양한, 어, 지금 이제 공장에서 만드는 기계 장비들을 바꿔야겠죠. 안 그렇습니까? 기준에 맞지 않는 장비들은 이제 못 쓸 거 아니에요. 바꿔야 됩니다. 그럼 그 바꾸는 과정 속에서 수많은 기계들에 들어가는 전동, 모터부터 시작해서, 어, 이런, 어, 액추에이터 같은 것들이 싹 다 변경되게 됩니다. 수요가 대폭 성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수요가 급증, 갑자기 급증하면 뭐가 상승하죠? 단가가 상승합니다. 보이시죠? 단가 상승에 따라서 수요, 어, 또 많이 증가할 것이고 단가 상승도 일어나면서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런 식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법의 규제에 따라서 매출 성장의 타이밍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더 중요한 게 이제 보통 이런 장비들은 물론 뭐 대기업들이야 그렇지 않겠지만 이 중소기업들 그 이외 다양한 기업들이요, 보통 살 때 대출, 이 빚을 껴가지고 사는 경우가 많죠. 융자를 껴가지고. 그때 부담이 되는 게 금리입니다. 지금 현재 고점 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에서 국내 금리가, 어, 현재 이 점 칠오 퍼센트로 금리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의 경기 침체에 대한 가능성이 뭐 얼마나 빠르게 할지는 모르겠으나 이천이십오 년도에서 육 년도 지나는 시점에는 금리가 상당히 낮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이미 미국도 보통 두 번은 최소 못해도 한다.
더 추가 인하한다라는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한국의 이제 금리 같은 경우에도 현재 자리에선 이 퍼센트 초반대 정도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인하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금리가 더 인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서서히 인하됨에 따라서 기계장비 산업들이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딱 맞아요. 딱 법이 의무화되는 타이밍에 맞춰서 금리가 내려오니까 보통 이제 금리하고 기계 산업의 상관관계는 워낙에 유명한 거니까요. 뭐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뭐 그냥 거의 이제 원칙이니까요. 그래서 금리 하락에 따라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교체가 더욱더 가속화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국내 기업들 이미 준비되어 있던 기업들이 드디어 돈을 벌기 시작하는 타이밍이 오겠죠. 국내 시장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게다가 여기다가 더 주목해 볼 만한 시장이 있는데요. 미국 시장입니다. 정말 이제 미국 시장이 정말 괜찮아 보이는 게요. 비싼 로봇들도 많이 구매해 가기 때문입니다. 우리 최근에 협동 로봇이라고 해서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해서 사람이 하는 일을 대신할 수 있을 만한 똑똑한 로봇들을 만들고 있죠. 어, 아직까지는 모든 사람을 대체할 수 없을 겁니다만은 특정 산업에서는 굉장히, 어, 주목됩니다. 특히나 뭐 꽤나 비싼 제품들을 만드는 뭐 반도체라든가 자동차라든가 요런 데들은 더욱더 적극적으로 쓰이고 있죠. 근데 이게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유가 뭐냐? 트럼프의 정-, 정책 때문입니다. 최근에 트럼프가 트럼프의 주도에서 제조업을 부활시키겠다, 미국의 공장을 많이 만들겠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죠. 자, 근데 트럼프가 웃긴 게 뭐냐면 제조업을 부활시키겠다라고 말을 해놓고 이 보통 제조업의 핵심은 값싼 노동력 아니겠습니까? 이민자를 대규모 이 쫓아냅니다. 대규모로 이탈시켜버렸습니다. 규제로 인해서. 그래서 인건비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굉장히, 어, 자신의 말과는 다른 행동을 하고 있는데요. 왜 이런 행동을 하냐라고 봤더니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노동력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로봇이죠. 이 로봇들이 대신할 수 있는 시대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첫 번째는 이런 협동 로봇들을 통해서 만들 거고요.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자율주행까지 더해서 물류 혁신까지 만들면서 공장 자동화 시스템을 완벽하게 완성하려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실제 그래서 로봇이 사람을 대체한다는 이야기는 이미 뭐 애플하고 아마존 뭐 다양한 곳을 통해서 이미 보실 수 있겠고요. 뭐 두말하지 않겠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는 자율주행까지 밀어줬죠. 정말 물류 자동화, 자동화의 꽃이 자율주행이거든요. 트럼프 정부가 자율주행 규제 완화, 연방 차원 단일 기준 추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이 제품들이 시행되기 위해서는 특히나 새로운 제품들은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 기준을 만들어주면 이 기준에 따라서 연방법을 만들어주면은 이 각 주, 미국에 있는 각 주들이 그에 따라서 해당 법을 또 만들 거고요. 어, 그 주에 맞게 조금 수정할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 그 법이 만들어지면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시작됩니다.
본격적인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일론 머스크를 밀어주려는 의도도 꽤나 있을 거라고 보죠. 근데 뭐 중요한 건 우리는 지금 뭐 로봇, 이 로, 그 자동화 시스템이 완성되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장 자동화가 뭐 제품부터 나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완성해서 고객에게 전달하는 것까지 완벽한 자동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들 중에서 가장 주목해볼 만한 기업은 무엇인가 찾아봤습니다. 뭐 기대는 있겠죠. 무슨 주식을 봐야 되냐라고 하면 가장 실적 전환이 빨라 보이는 기업, 적자가 났다가 흑자가, 어, 빠르게 나올 수 있을 만한 기업은 바로 큐로, 어, 지금 현재, 어, 이 기업 여러분들께서 이제 다들 알고 계실 만한 종목이에요. 종목을 이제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큐렉소라는 기업인데, 아, 여기, 여기 있네요. 큐렉소라는 기업입니다. 근데 주가가 굉장히 바닥에 있죠. 최근에 꿈틀거리긴 했지만 결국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과거에는 거의 뭐 과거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대장주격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종목이 저가에서부터 몇 퍼센트 올라갔냐면 굉장히 크게 삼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런 기업이 최근에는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왜? 적자가 났거든요. 아니, 도대체 무슨 이렇게 잘 나가던 기업이 왜 적자가 났냐? 이유를 알아야 왜 어떻게 하면 빨리 흑자가 낼 수 있을지도 분석할 수 있으니까요. 왜 적자가 났을까? 이유를 봤더니요. 어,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어, 오십육억의 적자를 냈는데 삼 년 만에 적자를 냈던 겁니다. 원래 돈 잘 버는 기업이었는데 적자가 났다는 거예요. 매출액이 전년 대비 이십삼 점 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유를 봤더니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공의 파업들, 우리나라에서 의사분들이 파업이 있었죠. 그래서 이 로봇, 이 기업이 만드는 게 의사분들이 수술용 로봇을 만드는 기업이라서 이런 파업에 대한 여파 때문에 영향이 좀 있었다. 근데 크게 줄어들진 않았어요. 한 삼십억 정도 여기서, 어, 좀 어느 정도 매출이 줄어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요겁니다. 수출액이 크게 줄었습니다. 어, 지금 이제 구월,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매출액이 백구십일억 원에 달했으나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은 칠십삼억 정도로 반토막이 났다. 지금 현재 해외 수출이 반토막으로 줄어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출 부진에 직격탄을 얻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왜 적자가 났냐? 왜 이렇게 이제 해외 수출이 안 나갔느냐라고 하면 뭐 이 해당 기업이 의료, 이 지금 현재 관절 로봇 수술을 만드는 기업이잖아요. 이 관절 로봇 수술의 가장 대표적인 판매처가 인도였습니다. 인도라의 메릴 케어 헬스케어라는 기업한테 독점 판매를 했어요. 근데 이 회사가 진짜, 어, 정말 이제 이 회사가 정말 이 시장이 매력적이라고 느끼니까 해당 제품을 내재화시키려고 노력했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큐렉소의 제품을 베꼈습니다.
예, 베끼면서 사실상 큐렉소의 제품을 수입을 안 하려고 했죠. 그러면서 실적 악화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삼 년에 팔십 대를 팔았는데 이십사 년에 사십 대로 반토막이 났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실적이 악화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행동을 하자 메릴 헬스케어라는 기업한테 이제는 우리 독점적으로 판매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판매가, 어, 판매를 다각화시키기 시작했고요. 본격적인, 어, 경쟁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런 경쟁이 생각보다 전략이 잘 먹혀 들어가서 전통적인 비수기인 일 분기 이미 이십일 대를 판대, 판매했습니다. 원래 일 분기에 잘 판매 못했거든요, 항상. 그런데 일 분기만 해도 이십일 대 판매했어요. 이, 이대로, 어, 지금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일 년을 보통 사 분기로 나누죠. 이렇게만 판매해도 과거에 이천이십삼 년도 최대 실적을 달성했었던, 어, 지금 이제 팔십 대 근접할 수 있는 수치가 나올 수 있어서 우리 굉장히 매력적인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이 인도의, 어, 메릴 헬스케어 자회사가 만든 이 거의 짝퉁 제품이요. 어, 불량률 이 문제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의 굉장히 많은 원성을 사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수술이라는 건 이게 조금만 잘못돼도 이제 굉장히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엄청난 피해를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어, 큐렉소, 어, 큐렉소의 매력적인 포인트가 어필될 때가 됐다. 게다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다각화를 시키면서 어떤 기업에게도 판매하겠다라고, 어, 지금 현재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매출은 회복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더해질 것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 진출입니다. 큐렉소는 매수, 내수 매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미국과 인도 시장을 중심으로 해외 판매에 나섰습니다. 인도는 원래 판매 잘하고 있고요. 미국 시장에 특히나 적극적으로 나설 예정입니다. 미국에는 큐비스 조인트, 조인트를 에프디에이 인허가 신청하면서 진출했고, 인도에서는 법인 설립과 대리점 확대를 통해 점유율 강화를 추진 중입니다. 회사는, 어, 삼백칠십삼억 원의 현금성 자산과 천이백칠십 퍼센트의 유동 비율로 안정적인 유동성을 보여주면서 역시나 안정적인 해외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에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 지금 조금 확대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이제 의료 사업 부분이 제일 잘 나갔을 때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에서 보면 의료 사업 부분이 대박을 쳤을 때, 뭐 대박을 쳤을 때가 가장 큰 매출을 기록했었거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비해서 지금 현재 특히나 의료 사업 부분, 의료 로봇 사업 부분을 대박을 쳤을 때, 이때가 당시가 대박이었습니다. 그죠? 이 가장 대표적인 의료, 어, 사업 로봇을 뭘 판매하느냐라고 하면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관절, 어, 무릎 관절 로봇입니다. 이 무릎 관절 로봇이 뭐다? 위에서 최근에 에프디에이 신청 허가를 신청한 큐비스 조인트란, 조인트라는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조인트. 네, 큐비스 조인트. 조인트가 입에 붙지 않나요? 그죠? 네, 아무튼 어, 중요한 건 아니니까. 큐비스 조인, 조인트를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을 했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다시 과거의 영광을 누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어, 관절 로봇 수술이, 어, 굉장히 잘 팔리기 시작하면은 주목해볼 만하겠죠. 그래서 이미 이번 연도부터 매출 성장도 매출 성장인데 지금 현재 영업이익 흑자를, 어, 다시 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삼 년도보다 더 많은 높은 영업이익을 낼 것이라고 현재 예상이 되거든요. 매출 성장도 매출 성장이지만 한 번의 위기를 겪고 나서 본격적인 영업이익 성장, 매출 성장을 함께 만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이번 연도부터 먼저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리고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이런 기업들이 국내, 어, 지금 현재 자동화 시스템과 관련된 이슈를 받으면서 추가적인 교체 수요와 함께 추가적인 성장까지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일단 큐렉소 먼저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시고 나머지 로봇 종목들도 너무 좋은 종목들 많습니다. 상황에 맞춰서 이천이십오 년도에서 육 년도 정말 좋은 자리가 나오면 찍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잘 준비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죠? 이렇게 잘만 준비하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는데 문제 없으실 거라고 봐요. 자, 그럼 어디서 사야 될까? 요거 봐야겠죠. 지금은 주가 상태는 워낙에 싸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전략을 크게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단기적인 전략인데요. 최근 우리나라 국내 시장은 이번 연도 유월 조기 대선 전까지는 긍정적일 거라고 봅니다. 지금 당장에도 매수를 통해서 단기 상승을 직전 고점 부근까지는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고 봐요. 현재 자리 기준에서만 보셔도, 어, 대략적으로 한 대략 한 이십 퍼센트가 좀 안 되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구간에서 수익 날 수 있을 만한 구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서 직전 고점 매물대 생각하시면서 한 만 원대 목표가 잡고 한번 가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이후부터는 유월달 이후부터는 조-, 보통 조기 대선 이후에는 대선이 끝나고 나면 한국 주식시장이 좀 힘을 잃습니다. 뭐 미국 시장도 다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예요. 잃-, 잃기 때문에 그 뒤부터는 수익 청산을 하고 좀 천천히 기다리셨다가 다시 눌림목이 나오는 시간 구월달, 보통 전통적으로 역사적으로 통계상으로 항상 구월달은 조정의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때부터 나오는, 어, 하락이 얼마나 나올지 상황 지켜보면서 저가 자리가 나오면 다시 공략해보는 방법이 가장 매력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시장 상황에 맞춰서 공략 방법을 간단하게 좀 언급해 드렸으니까요. 요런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그때 또 영상 주식기적으로 시청하시면 때에 맞춰서 또 추천드립니다. 아, 그러니 여러분들께서 일단 당장에는 유월 달까지 노려본다 생각하시면서 공략 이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여러분들 오늘도 공부하시냐고 고생 많으셨고요. 나는 추가적인, 어, 자료집이 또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어, 지금 자료집을 드리고 있냐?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에이아이 반도체 자료집입니다.
최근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 어, 출시, 특히나 요 기대감에 따라서 어, 최근에 반도체 섹터에 다시 관심이 몰릴 거라고 보고 있는데 역시나 지피유 판매량에 따라서 유리기판, 액침냉각도 주목받을 거라 봅니다. 해당되는 섹터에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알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받아가면 되냐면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받아가시면 돼요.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무료 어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핸드폰 번호, 어, 없이도 만들 수 있습니다. 없어도 됩니다. 어, 뭐 이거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핸드폰 번호 없이도 이용할 수 있다. 얼마나 깨끗하게 운영하는지 아시죠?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보시다 보면 핸드폰 번호 입력하세요, 문자 보내세요, 혹은 설문조사하면 척하면서 번호 따가는 곳. 그런데 여러분들 개인정보 다 팔려가지고 여기저기 다 떠라, 떠돌아다니죠. 여러분들 그러면 그런데 정말 의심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 제가 일부러 그래서 아, 이런 사람 분들과 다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번호 없애버렸습니다. 어, 이메일 주소 정도 입력해야 되는데 이메일 주소도 어, 여러분들의 핸드폰 비-, 비밀번호 까먹으셨을 때 뭐 보통 인증받을 곳이 필요하잖아요. 핸드폰 번호가 입력이 없기 때문에 이메일 주소로도 간단하게 비밀번호 까먹으셨을 때 인증받으시라고만 만들어놨습니다. 어, 이메일 주소로도 아무것도 안 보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 뭘 드리냐? 두 배 급등 자료집 드립니다. 그리고 매일 일일, 일일 급등 추천주 드리고요. 그리고 테마주 정리, 정리 자료도 드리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주요 뉴스 및 관련주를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전부 다, 다 일일이 다 말씀드려요. 어, 매일, 매일 드리는 게 추천주, 매일 아침 드리고 있는 뉴스, 그리고 장마감 드리고 있는 테마 정리 자료 매일매일 드리고요. 이런 자료집들은 좀 걸리, 만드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한 뭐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뭐 때에 따라서 좀 이 주기를 두고 추가적인 자료집을 만들어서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어차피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뭐 두세, 두 배, 세 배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테마 이슈 정리해보는 거, 업종들. 그리고 매일매일 차트 바라보면서 괜찮아 보이는 차트 골라보는 거. 그리고 매일매일 주요 뉴스 몇십 개 기사들 보면서 괜찮아 보이는 관련주들 찾아보는 거. 그리고 오늘 장이 끝나고 어떤 종목이 가장 강했는지 테마주 정리해보는 거. 어차피 해야 되는 거거든요. 하는 김에 보기 좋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그냥 이재진이라고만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검색하시면 무료 설치 버튼 나오니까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아이폰도 가능하니까 앱스토어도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이런 어플리케이션 나오니까 이용해 보시면 됩니다. 두 배 급등 자료집 일일 급등 추천주는 급등 추천주에서 드리고요. 주요 뉴스는 장전시황, 어, 테마주 정리 자료는 급등 포착 자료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걸 클릭해 보시면 급등 추천주 매일매일 차트가 예쁜 종목 드리고 있고요. 공직을 네 번째 글 클릭해 보시면 어, 자료집 있습니다. 맨 아래 유리기판 핵심 냉각 자료집 있고요. 그 위에 에이아이 로봇 자료집도 제가 정리해 놨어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무료입니다. 클릭, 그냥 클릭하시면 다운로드 돼요.
그리고 어, 주요 뉴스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장전시황이라는 곳을 통해서 장시작 전 어, 뉴스, 그리고 관련 전일자 상승 테마와 종목들, 그리고 오늘자 주목해볼 만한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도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런 종목들 많이 드리고 있죠. 그리고 테마주 정리 자료에서는 장이 끝나고 어떤 종목이 강력하게 상승했는지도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매번 확인하시면서 대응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다양한 내용들도 항상 무료로 여러분들께 내어드리면서 힘든 주식시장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많은 정보 꾸준히 내어드리고 있으니까 어, 계속되는 정보들 알아가고자 하시는 분들, 나는 어떤 관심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놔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항상 영상 시청하시면서 근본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어떤 종목들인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